어머님! 왜 임마? 왜 임마? 어머님! 아, 아, 이쪽도 왜 임마? 아버지! 어, 얌마가 아니라 왜 임마? 어, 어, 또 이쪽도 어머니! 나보다 어린 새끼들은 말 조심하고 아버님들한테 얘기한 거예요. 어머니! 뭐 팔라고 날랐소? 이렇게 날 바엔 차라리 낳지나 말지. 어떤 놈은 나라 돈을 수백억씩 헤쳐먹고도 잘만 사는데 어떤 놈은 배가 고파 올 한 해도 다 저모르거란가 새해인가 싶더니 참 빠르기도 하네. 그리요. 누가 세월이 유수와 같다고 이야기했는고 올겨울은 또 얼마나 추울까이. 엄니만 살아계셔서 따뜻한 밥가루 한 그릇 챙겨 먹을 것이지. 아이고 시부라. 엄니, 어머니, 이 험한 세상을 어떻게 살라고 이 못난 놈을 낳냐 말이오. 옛날에는 밥 한 그릇 얻어먹기 참 쉬웠는데 요즘 세상은 안 그래요. 집집마다 담벼락은 높은 데다가 대문 밖에서는 사람이 아닌 개새끼들한테 쫓겨나기가 일쑤지라. 이 험한 세상을 어떻게 살라고 이 못난 놈을 낳냐 말이오. 아이고, 어린 것은 배가 고파 울고 있고 마누라는 거렁뱅이와 살기 싫다고 집을 뛰쳐나간 지 몇 년이 넘도록 소식 한 장이 없지라. 이 험한 세상을 어떻게 살라고 이 못난 놈을 낳냐 말이요.
내가 하지 말라고.
하나님, 하나님, 나가 전생에 무슨 죄를 지었길래 이런 고통을 주시오. 나에게 죄가 있다면 어린 것 하나 배불리 먹이지 못한 죄밖에 더 있겠소.
친정으로 죄를 받아야 하는 놈들은 국민의 피와 땀으로 호유시가는 그런 정치인 놈들이 아니겠냐고라.
맞아요.
이왕에 태어난 이 목숨 오늘도 한번 열심히 살아볼랍니다. 어머니, 어머니 건강하세요. 어머니. 어. 형수, 아이고 어머니 건강하세요. 돈 많고 명 짧은 놈 만나세요 어머니. 어. 아이고 힘들어. 아, 야, 그만해라. 아이고 힘들어. 아이 힘들어. 아이, 아, 아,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나 죽겠네. 아이고 나 죽겠어.
아 힘들어. 아. 박수 한번 쳐, 박수 한번 쳐. 에이. 네.
어떻게?
저희가 우리를 뭐라고 하냐면은, 누님 내가 뭐요? 누나! 엿장시! 네? 무대포! 어, 무대포. 어머, 점점 내가 자랑은 아니지만 우리 여자 팬들이 늘어나고 있어. 아, 나 진짜 이거.
세상에.
무대포가 아니라 우리를 뭐라고 하냐면 엿장시. 어? 어떤 분들은 엿장사. 어? 우리 제가 이렇게 동네를 다니다 보면은 나를 내가 유명인사가 됐나 봐. 동두천에 가니까 나를 알아봐. 동두천에서 대가리 깎은 새끼가 몇, 몇 명 없나 봐. 어? 그래가 날 다 알아보더라고. 내가 그래서 항상 하는 얘기가 이제는 조졌다. 동두천에서 바람필 일 없겠다. 어? 어디 가면 눈이 확 띄나 봐. 응? 근데 제가 부탁한 말씀 드릴게요. 이 무대포를 볼 때 제발 엿장시 지나간다고 얘기하지 마라. 기분 나빠. 어떤 분들은 엿장사 지나간다 이런 얘기 하지 마라. 제발 부탁인데 제가 단장이니까 우리 어, 각설이 사장님 지나가신다. 박수 한번 쳐. 아이 참. 어, 이렇게 좀 불러주시면 좋겠어. 그리고 제가 항상 하는 얘기지만은 여러분들이 각설이 공연장이면 알아야 될 거예요. 각설이 그러면은 사람들이 뭐라고 하냐면은 야, 각설이가 요즘 세상에 어딨냐? 엿장시지.
각설이는 틀려요. 어? 그리고 어디 가서 각설이 공연하고, 그리고 우리 아버님 어머님들 그러잖아. 야, 일요일 날이면 우리 아버님 어머님들 여기 소요산에 와가지고 어? 거지 구경한다고 하잖아. 어? 그러면 주변 사람들이 뭐, 야, 너 어디 가냐? 그러니 나 각설이 구경하러 가. 그러잖아. 그러면은 사람들이 야, 각설이 뭐 볼 게 있다고 거기 가냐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 그런 때 좀 각설이에 대해서 좀 알고 가야지. 멋있게 한마디. 야, 인마 각설이가 보통 각설이가 아니여. 너 각설이에 대해서 네가 알아서 얘기하는 거요? 하면서 각설이 깨울칠 가게 말씀 설자 옹기리자 써가지고 각설이요. 동네방네 다니면서 옛날 시절에 못 살던 시절이고 우리가 깨우치지 못한 시절에 거지 새끼들이 가서 나라님 흉도 보고 원님 흉도 보고 깨우침의 말을 하고 다녔던 게 각설이요. 어? 그럼 품바가 뭐냐, 품바. 어? 품바가 뭐냐면은 예전에는 우리 외정시대 때 먹고 살 게 없어가지고 뭐를 했냐면 동냥을 해서 먹고 살았어. 그지요? 어? 그냥 그래도 논마지기 있는 분들이 먹고 살았지만은 우리가 동냥에서 서울 시내 굴다리 밑에서 동냥일 때 보면은 예전에는 그 저기 그 뭐라고 하냐, 빠다통이라고 하냐? 어? 깡통 있잖아. 어? 깡통 하나가 귀했어, 귀했어. 그 시절에 우리가 동냥을 나갈 때 어떻게요? 어? 우리 동, 우리 거지들을 쫙 데리고 동냥을 나가네. 어헐 시구 시구 들어간다. 아, 아, 아. 저절 박수 안 치냐? 어헐 시구 시구 들어간다. 아, 아, 아. 저절 시구 시구 들어간다. 어저께 왔던 각설이가 염치도 없이 또 왔소. 어허 시구 시구 들어간다. 첫째 집을 들어가 보니 쌀인문을 걸어놓고 나들이를 가고 없고, 둘째 집을 들어가 보니 앙살맞은 삽살개가 결사적으로 맞는구나. 우메 개새끼도 관시으네. 이렇게 동냥을 할 때 그나마 지금은 북도 많고 막 뺑과리도 많잖아. 옛날에 먹고 살기 힘들어가지고 깡통도 없었어. 그런 시절에 앞에 가는 놈은 그렇게 깡통을 두드리고 뒤에 따라가는 놈들은 뭐를 했냐면 입으로 박자를 맞췄어. 어? 어떻게 맞췄냐면 품바 품바 품바라바빠 품바 품바 품바라바빠. 그래서 그게 여원이 돼가지고 요즘은 우리를 품바라고 부릅니다. 이렇게 좋은 얘기하면 박수 한번 줘라. 아이고.
그리고 내가 그래 항상 각설이 타령을 할게요 얘기하면은 각설이 타령이 뭔지는 알고 좀 들어야 될 거 아니야. 각설이 타령 합니다 그러면은 그래, 각설이 타령이 뭡니까 물어보면 보통 사람들이 뭐라고 하냐면은 각설이 타령 여자나 팔아쳐먹으려고 하는 노래가 각설이 타령이라고 그래. 아니야. 각설이 타령에 보면은 어헐 시구 시구 들어간다. 그지요? 저절 시구 시구 들어간다. 이 얼씨구라는 후렴구가 뭐냐면 민족의 얼과 정신, 민족의 얼과 정신이 우리 머릿속에 들어가고 가슴에 들어온다는 얘기요. 이게 독립운동을 하던 가사입니다. 어? 어헐 시구 시구 들어간다. 저절 시구 시구 들어간다. 어디로 들어가? 들어간다니까 눈이 다리 벌리지 말고 우리 가슴 속에 민족과 민족의 얼과 정신이 들어간다는 얘기요. 알았냐? 야, 어디 가서 각설이 그 부대 좀 하지 말고, 어? 항상 이런 구, 구지들이 와가지고 공연하면은 저 새끼들이 그래도 열심히 세상을 살고, 우리가 바로 옛날에 외정시대 때 독립운동한 후예라고 좀 이쁘게 봐줘. 알았지요? 아, 그래서, 아, 이번에, 아, 제가, 어, 사 개월 만에 처음으로 각설이 타령하고 하려합니다. 각설이 타령. 괜찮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박수 주세요. 이, 이게 사 분 오십 초짜리인데 하도 하니까 잊어버렸어. 응? 그래서, 아, 한번 열심히 해보려니까 여러분들이, 네, 박수 한번 주세요. 아, 준비됐냐? 예, 예, 예. 예, 예, 예. 야, 저기 향단이 어디 가고. 어, 응. 자, 각설이 타령 한번 할게요. 아, 근데, 제가, 어, 저기, 어, 각설이 타령 하는데, 각설이 타령도 들으실 만한 자격 있는 사람만 듣는 거예요. 개 콧구멍이나 그냥 들어와서 박수 친다고 되는 게 아니고, 얼마나 준비가 됐나? 여기, 여기, 우리 여기 계신 분들, 어? 여기 딱 보니까 여기는, 어, 어, 아파트 사시는 분들만 있는 것 같아요. 야, 여기, 여기 아파트 사시는 분들. 어, 여기 중간에 보니까 여기는 단독주택 사시는 분들. 박수 한번 줘봐. 단독주택 박수. 여기는 월세 사는 사람들 박수. 음, 월세 아니야? 아, 야, 어, 한번 보자. 자, 아파트 박수! 아파트! 아, 여기가 월세인가? 자, 단독주택 사시는 분들 박수 완성! 아, 여기도 월세인가? 자, 이쪽 박수와 함성!
야, 이쪽이 아파트네. 내가 봤더니 이쪽이 아파트야. 아, 이거 얼굴을 봐도 틀리더라고. 저 누나들, 누나들 보니까 얼굴이 월세 사는 누나들밖에 없어. 아, 근데 이 누나를 진짜 알아봤어. 여기서부터 시작했어야 되는데. 그래서 혼자 하니까 심심하니까 이렇게 합시다. 얼씨구 씨구 들어간다. 여기는 저절시구 씨구 들어간다. 여기는 작년에 왔던 각설이가 이쪽은 죽지도 못하고 또 왔어. 다 같이 얼씨구 씨구 들어가면 노래 나옵니다. 자, 이쪽 저기 아파트 준비됐어? 준비됐나? 아, 오늘 상태가 안 좋은데 이쪽부터 했어야 되는데 오늘 사람을 잘못 골라가지고. 어? 붕다라락 딱 주시고 하나 둘 셋 넷 어헐
쉬고 쉬고 들어간다. 작년에 왔던 각 죽지도
어허 얼씨구 시구 들어간다. 아니 근데 어, 어 내가 이런 얘기 안 하려고 했는데 이 동두천이 먹고 살기가 힘들어졌나? 아니 어떻게 피죽도 못 먹은 사람들처럼 왜 그래? 좀 저기, 저기 젊은 언니들이라도 똥구멍에다 힘을 빡 주고 어허 이렇게 가야지. 어허 알았지? 여기는 여기 눈이 엉덩이에다 힘을 빡 주고 저헐 이렇게 가야지. 그리고 저기 어, 누나 가방 메고 있는 누나 어? 어? 알았지? 너 말이야 뭘 쳐다봐. 가방 민 누나 너 누나밖에 더 있냐? 어? 작년에 와서 이렇게 해야지. 자, 하나 둘 셋 넷 어허이 쉬고 쉬고 들어간다. 쉬고 쉬고 들어간 작년 작년에 왔던 각설이가 염치도 없이 또 왔소. 어허 쉬고 쉬고 들어간다. 저절 쉬고 쉬고 들어간다. 각설이 들어간 거야. 자, 음악 돌려주시오. 하! 어머, 아이고, 여보! 한번 안아줘. 어, 어, 아이고, 어. 덩, 덩, 디디디디, 덩, 덩. 감사합니다. 시, 시, 예. 나 그거 한마는 각설인데. 예. 자, 아, 제가 각설이 타령을 하려고 했더니, 어? 이게 이제 혼자 하려니까 재미가 더럽게 없네. 예. 아, 가만히 있어 봐봐. 어, 어. 아, 쓸만한 애 없나? 혹시 저기 혼자 사는 옆에 애 없나? 어, 어? 아, 아, 야, 야, 너, 너, 너 좀 나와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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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니, 너, 그래, 너래도 아쉬운 대로 너 봐봐. 아, 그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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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요, 요, 여기 서 있어봐. 내가, 내가 욕심이 많아서 여자 하나 갖고는 안 돼. 어디 쓸만한 년 하나 있다. 아, 고장 안 난 사람으로. 어, 어. 엄니 고장 났지? 고장 안 났어? 어? 어, 아버님 뭐라고 할 것 같은데 괜, 괜찮아? 어, 그냥 일반 거 넣어달라 그래. 어, 엄마래도 와라. 아버지, 어, 엄마 좀 잠깐 빌려줘. 어, 뭐 내가 뭐 어떻게 뭐, 어? 설마 내가 뭘 하겠어? 어, 잠깐만 빌려줘. 인연 어디 갔어, 이게. 야, 너 빨리 와봐, 빨리. 어, 어, 누나 여기 딱 서 있어. 어. 너, 이, 그리고, 예, 예. 어? 각설이 타령하려고 하는데 혼자 하니까 재미가 없잖아. 그, 누나 이거 들어봐. 어, 어, 그렇지. 어머, 이렇게 잘 어울려. 야, 우강 하나 줘라. 응. 우강 하나 줘라. 어. 어, 이렇게 딱 들어봐. 어. 제가 이번에 향단이 버리고, 어, 어, 이번에, 어, 제가, 어, 새롭게, 에, 장가를 가려고요. 우리 둘째 마누라. 인사, 인사. 둘째 마누라. 아, 저기 형님, 오해하지 마세요. 우리 셋째 마누라. 박수 한번 주세요. 어, 어. 근데 그냥 마누라가 되는 게 아니라 얼마나 자격 있는가를 봐야지. 어, 그렇지. 어. 어, 여기 좀 씌워드려라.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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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어. 왜 잘 어울리냐, 이것들이. 어, 누나, 누나, 어휴, 너무 잘 어울려, 잘 어울려. 어, 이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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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 응. 제가 각설이 타령 딱 하는데, 어? 어? 내가 다니면 안 되고, 어? 어? 자기랑, 자기랑, 요, 여기서 쫙 다니는 거야. 어? 다니면서 깡통을 딱 들이밀어. 어, 그 의상 좀 입혀라. 어, 어. 근데 혹시 있잖아. 우리 아버님들이 외로우신 분들이 있어. 외로운 분들이 있는데, 어, 이렇게 깡통을 들고 가잖아. 혹시 막 가슴 같은 데를 만지는 수가 있어. 어? 가슴을 만지면 뭐라고 해야 돼요? 어? 가슴을 만지면은 가만히 있어야지, 옆에 내야. 어? 어, 막, 이렇게, 그러니까 가만히 있어봐. 딱 다니다 보면은 우리 아버님들이 이? 돈을 주는 척 하면서 가슴을 만지잖아. 그럼 이렇게 해야지. 아니 됩니다. 아니 됩니다. 이만 원 주셔야 됩니다. 만 원 갖고는 만지면 안 됩니다. 이렇게 얘기해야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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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 내 얘기 알았지? 여기 딱 도는데 보면은 여기 회장님 있잖아. 조심해야 돼. 엉덩이 만질 수도 있고. 엉덩이 만지면 뭐라고 해야 된다고? 어, 어, 아. 아, 누나는 십만 원짜리는 아닌 것 같고, 이만 원입니다, 엉덩이. 이렇게 얘기만 하면 된다. 알았지? 아, 그리고 자, 야, 야, 자, 다리 좀 벌려봐. 다리, 다리, 다리 딱, 딱 벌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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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벌려봐. 다리 벌려, 다리 벌려.
그래도 각설이 동냥 나가는데, 예? 지가 무슨 대단한 놈이라고 이러고 가면 우리 아버님들이 돈 주겠냐? 그지처럼 다리를 딱 벌리고, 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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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려. 어, 너도 벌려. 엉덩이 뒤로 빼. 어, 어, 그러니까 엉덩이, 엉, 엉덩이 딱 하고, 어, 빼고, 야, 저기 어디 갔냐? 이거, 이거 어디 갔냐? 어, 요, 요거 좀 줘봐. 응. 엉덩이 빼, 엉덩이, 엉덩이, 그렇지, 엉덩이 좀 불쌍한 게 엉덩이를 딱 빼고서 가는 거요. 자, 어떻게 가냐? 어허이, 쉬고 쉬고 들어간다. 저절 쉬고 쉬고 들 이렇게 막 치면 안 된다고. 다에만 들어봐. 누나, 누나 막 치면 안 돼. 어허이, 쉬고 쉬고 들어간다. 저절 쉬고 쉬고 들어간다. 어, 됐지? 어, 그래, 어우, 박수 한번 줘. 누나 한번 잘해놔. 한번 선지야 해봐. 시작. 어허이, 쉬고 쉬고 들어간다. 다에 치라고. 어, 그래. 저절 쉬고 쉬고 들어간다. 아, 이, 이 옆에 됐다. 얘, 얘 잘하나 보자. 응. 어, 아, 잘해야 돼. 어? 어허이, 쉬고. 야, 야, 다리 벌리고. 엉덩이 빼고 막 엉덩이 이렇게 좀 약간 빼고 딱 이렇게 인상을 딱 쓰면서 우리 누나들 얼굴을 딱 쳐다보면서 뭐라고 해야 되냐면은, 야, 이놈들아, 사흘 열 끼만 굶어봐라. 코딱지도 양념된다. 이런 느낌으로 시작. 어허이, 쉬고 쉬고 들어간다. 저절 쉬고 쉬고 들어간다. 아유, 잘하네. 이거는 국민학생들 데려놔도 다 하네. 에, 이거 가지고 에, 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박자를 맞춰야지, 박자. 어, 어, 누나, 이거 잘 봐. 어? 어헐, 쉬고 쉬고 들어간다. 저절 쉬고 쉬고 들어간다. 어우, 좋아, 좋아. 이제 걸어가면서 한번 해보는 거요. 알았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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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너도, 너도, 너도 짝다리 짚지 말고. 아니, 여기서 여기까지만 가면 돼요. 어? 자, 준비됐지? 어허이, 쉬고 쉬고 들어간다. 이씨. 다에 치라고. 야, 너도 잘 맞춰. 시작. 어허이. 야, 엉덩이 빼고, 엉덩이 빼고, 어, 엉덩이 빼고. 어허이, 쉬고 쉬고 들어간다. 저절 쉬고 쉬고 들어간다. 아유, 잘했다. 에휴, 예. 그러면 이제 내가 각설이 타령하는 동안 우리 동네 구석구석 다니는 거야. 어? 그리고, 어, 알았지? 야, 그래, 야, 니네들이 좀, 좀, 저기 좀 해줘라. 어. 그리고 내가 미리 얘기했지만, 여기 은큼한 아버님들 많아가지고, 엉덩이 같은 데 만지면은 뭐라고 해라고? 이만 원입니다. 아버님들도 가슴을 만지면 딱 그래란 말이야. 삼만 원입니다. 알았지? 뭐라고? 어, 그래, 이만 원입니다. 엉덩이 만지면은 딱 그래. 이만 원입니다. 요거 잘해야 된다. 알았지? 예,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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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자, 신나게 한번 가자. 자, 각설이 타령 한번 주세요. 자, 어이구! 좋다! 야, 잘해!
어헐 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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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간다. 저절 쉬고 쉬고 들어간다. 각설이 품바 타령 늘어난다. 작년에 왔던 박설이가 죽지도 않고 또 왔네. 어허 이놈이 이래봬도 정성은 한 소리 하고 발돌아간 살을 마다하고 돈 한 푼에 알려서 박설이로 돌아왔네. 지리고 지리고도 잘한다. 어허라 품바가 잘한다. 이 선생이 누구신가? 나보다도 잘한 이전 저전 이래전 누구냐? 유식하게도 사람을 봐! 사람을 보지 말고 돈을 봐! 성한고리는 눈꼬리, 뛰는 고리는 개구리요, 하는 고리는 맹고리, 한 발 가진 까치는 두 발 가진 까마귀, 세 발 가진 통너비는 네 발 가진 당나귀. 기름똥이라도 먹었느냐? 미끌미끌 미끌미끌 잘하고 막걸리통이라도 퍼마셨더니 벌쭉벌쭉하니 잘한다. 하나님이 주신 우리나라는 평평투가 나지. 높은 데 가면 잔치 되고 낮은 데 가면 넌더된다. 봄 돌아오면 돌을 몰아서 흰노란 눈이 갈아주고 씨를 뿌려 덮어주니 외로워도 돌아간다. 야! 사람을 보지 말고 돈을 봐, 옆에 내야. 어, 엉덩이 한번 만지라고. 어. 동수리만 타는 정류장, 수치한다 정류장, 부산하면 자갈시장, 이리저리 빛깔이 좋구나 나오장, 거창하구나 거창장, 울산에는 공장장, 진도에는 멍멍장, 언제나 인도장, 원통에서 무쌍에서 원통장, 미끌고리.
사랑하는 박수 한번 주시고요. 야, 야, 그만 들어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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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 그만 들어와. 괜찮아. 어, 어, 아이고, 어, 어, 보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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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 있어보자.
먹고 살 만큼 벌었다.
어, 몇 개냐? 어, 어, 누나 몇 개야? 어, 야, 너 들어가. 너 들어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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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 누나가 더 많이 벌었다. 어, 어, 어. 어머, 자기, 어, 어, 자기야, 어, 그래. 신랑한테 달라고 그래. 오만 원짜리 달라고 그래. 오만 원짜리 달라고 그래. 어. 자, 우리 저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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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이고, 저기, 우리 저기 야채 누님인데, 예, 제가 박수 한번 주세요. 박수 한번. 어, 어, 내가 줄 거는 없고, 내가 몸을 줄 수도 없고, 어, 요, 요거 하나 주면 안 될까? 어, 예, 예, 똥 까자. 어, 어, 애썼다. 어. 아이고, 어, 어이구, 엄니. 아유, 아이고, 왜 많이 했어. 어, 앞으로 이것만 하려고. 어, 어. 그럼 몇, 몇 개, 몇 개인가 봐라. 어, 엄니, 내가 그래도 예의가 있으니까 엄니랑 좀 나눠 가져야지. 어, 야, 야, 쉬어봐라, 몇 개인가. 아유. 역시 이쁜 언니가 나가니까 돈이 많이 들어오네. 박수 한번 주세요. 박수 한번 줘. 박수 한번 줘! 어. 야, 얼마인가 봐라. 어. 옛날에 천 원짜리는 빼고 줘. 어. 어, 몇 개인가 보자. 아유, 누나, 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유, 괜찮아. 요거는 벗고, 요거, 요거, 요거 벗고, 요거, 요거, 여기 와, 이거. 어, 누나 얼마 벌어왔냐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어, 박수 한번 주세요. 박수 한번 줘. 아유, 어. 그러니까, 예, 근데 이거를 나눠야 되는데, 야, 이거, 이거, 이거 머리띠 누구 거였냐? 어, 향단이 누나 이만 원만 주자. 아니, 일로 와, 일로 와, 아이고, 아이고. 일로 와, 일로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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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깡통 갖고 와봐. 어, 향단이 이만 원, 어. 너 미연이도 아까 막 따라다닌 것 같은데, 어, 너 이만 원 줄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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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가만 있어봐. 어, 어, 삼만 원 남았는데, 누나. 아, 아, 그래. 일단 내가 대장이니까 이만 원 갖고. 응, 응, 어. 일단 가위바위보 하자. 자, 가위바위보. 어, 내 거. 내가 가위바위보에서 진 적이 없거든? 어, 어, 우리, 아, 저기, 어, 누님 선물 하나 드릴게요. 선물. 어, 누님, 선물로 뭐 드릴까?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아, 나 빼놓고는 다 줄 수 있는데. 어, 우리 엄니 저기 좀 드려. 어, 어, 어 빨래 비누. 어, 어, 어.